안녕하세요. 한핑그룹TV의 한핑그룹입니다. 오늘 제가 학교 등교길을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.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좀 이상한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맨날 이렇게 갔는데 맨날 이쪽으로 가요. 이쪽이 제가 맨날 다니는 길이라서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오늘 미세먼지가 있다던데 마스크 쓰고 다니시는 거 제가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오늘 마스크 안 끼고 다니면 위험해요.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러면 안녕. 끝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. 그러면 안녕. 뿅.